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동법의 정석 권놈입니다.
노동법의 정석 임놈. 네, 바로 지난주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네.
그리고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결정이 되었는데요.
네.
네.
한 나라의 수장이 바뀌었으니까 뭐 여러 분야에서도 변화가 많겠죠. 노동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윤석열 당선인의 그 공약집을 기반으로 앞으로 어떤 노동 분야의 변화가 있을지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그 분류를 저희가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많이 가질 만한 순서로 뒤쪽에 좀 배치를 해봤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제 관심도 별 하나를 준 내용인데요. 네, 첫 번째로는 취약계층의 노동권 보호입니다.
네네. 네.
디지털 플랫폼을 기반으로 이제 종사를 하시는 분들을 플랫폼 종사자라고 하잖아요.
그쵸.
이 플랫폼 종사자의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뭐 노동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다라는 얘기가 많았어요.
네네.
왜냐면은 이분들이 자영업자인지 아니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인지 요거를 두고서는 조금 쟁점이 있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라는 그런 비판이 있었고 윤석열 당선인은 이제 플랫폼 종사자 등 다양한 고용 형태를 포괄한 모든 노동자의 기본적 권리 보장을 법제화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쵸. 네. 그쵸. 그래서 뭐 배민 라이더라든지 뭐 이런 플랫폼 기반한 일을 하시는 분들에 대한 노동법적 권리를 보장하겠다.
네.
이렇게 공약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기간제 및 단시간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지금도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개정을 해가지고 아르바이트 근로자의 노동법적 보호를 조금 더 구체화하겠다.
네.
이런 공약도 발표를 했습니다.
네, 구체적인 개정 방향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산업재해 예방 강화입니다.
네.
윤석열 당선인이 이제 공약을 한 바는 소규모 사업장과 건설 현장 등 산재 취약 사업장에 산재 예방 기술 및 예산을 집중 지원하겠다라는 구상인데요.
그쵸.
현재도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2022년 산업안전감독에 대한 이제 계획도 내놨고요. 그다음에 이제 중대재해처벌법도 이제 시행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산업안전과 산재 예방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많은 분야이긴 합니다.
네.
어쨌든 공약의 내용은 이 산재 취약 사업장에 기술적, 예산적 지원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쵸. 돈이 없어서 산재 예방을 못하는 그런 일은 없도록 하겠다.
네.
이런 의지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것들 별표 2개짜리인데요.
네.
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육아휴직과 배우자 출산휴가를 확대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네, 기존에는 이제 육아휴직이 자녀 한 명당 1년씩 해서 부부 합산 2년 사용 가능하잖아요.
그쵸.
이 부분을 이제 최대 1.5년씩 해서 부부 합산해서 한 자녀당 3년 네, 으로 늘리겠다라는 계획이고요.
그쵸. 맞습니다. 네. 그리고 현행 배우자 출산휴가라는 게 있는데요. 배우자가 출산을 하면은 남편이 배우자 출산휴가라고 해가지고 10일의 유급 휴가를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이거를 20일로 확대를 하겠다.
네.
이런 공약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 20일 중에 뭐 며칠이 유급인지에 대해서는 별도의 얘기는 없고요.
그쵸. 뭐 그리고 뭐 육아기, 현재는 육아휴직이라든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이런 제도만 있는데 육아 재택근무 제도 이것도 한번 도입을 해보겠다.
네.
이런 공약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육아휴직이나 배우자 출산휴가 등 확대라는 거는 애를 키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겠다.
네. 네네.
이런 공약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공정채용법을 제정을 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현재 이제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그쵸.
상시근로자 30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이 되는 법률인데요.
그쵸.
이 내용에서 이제 뭐 추가적으로 채용 절차뿐만 아니라 채용 내용과 공정성까지 포괄할 수 있도록 공정채용법으로 확대 개편하겠다라는 공약입니다.
음. 그쵸. 그런 공정채용법에 들어갈 내용을 조금 간편하게 살펴보면은 채용 시험 출제 및 관리 시스템의 투명성 강화, 그리고 채용 가산점 제도 불공정성 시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사가 체결한 단체 협약의 자녀 우선 채용 무효화, 이런 조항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특히 이 단체 협약에 들어갈 자녀 우선 채용 무효화 이 부분 관련해서는 최근 전원합의체 대법원 판결이 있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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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네.
거기에서는 산재 유족의 자녀를 우선 채용하는 거는 유효하다라고 판결이 났기 때문에 그 부분은 무효화시킬 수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음. 네.
그래서 뭐 장기 근속자라든지 아니면 그 기업에서 정년퇴직한 사람의 자녀를 우선 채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무효화시킨다, 이런 내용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공정채용법은 최근에 2030 세대의 구직난에 따른 채용의 공정성이 굉장히 이슈화되고 있죠.
음.
그 부분을 조금 더 공약으로 만들어 그런 부분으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음. 음. 네, 마찬가지로 이제 2030의 이슈이기도 한데요.
네.
이 성별 근로 공시제를 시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쵸.
이 성별 공시라는 게 조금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윤석열 후보의 공약 경우에는 500인 이상 기업의 근로자의 성별을 공시하도록 한다라는 계획입니다.
그쵸.
그래서 네.
지금까지는 이런 제도는 없었습니다.
네, 없었는데, 그래서 채용 단계에서는 뭐 지원자, 최종 합격자의 성비를 공시하고, 이후에는 부서별, 승진자별, 해고자별 성비 등을 공시를 하겠다라는 그런 계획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네, 다음으로는 세대가 상생할 수 있는 임금 체계를 개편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쵸. 네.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이제 연공급 체계가 많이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쵸. 보통 호봉제라고 얘기를 하죠.
네, 네. 연차가 쌓임에 따라서 임금이 상승되는 그런 체계를 의미를 하는데, 지금 뭐 공공기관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지자체 출자 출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무급을 도입을 하도록 좀 권고를 하고 있어요, 정부에서.
그쵸. 네. 그쵸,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일반 사기업에서는 자기들이 이제 정하기 나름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 연공급이라는 부분이 이런 부분들 있죠. 그러니까 나이가 드신 분들은 임금이 자동적으로 높아져서 좋은 부분은 있는데, 이런 부분에 따라서 너무 나이가 많아지고 임금만 많이 받아가는 사람들한테는 조기 정년퇴직, 명예퇴직 공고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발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임금을 너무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신규 채용을 할 수 있는 재원이 부족해서 신규 채용이 안 이루어지는, 그래서 세대 간의 갈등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너무 연공 상승에 따른 임금 자동 상승 이 부분을 고수를 하기보다는 조금 하는 일에 따라서 직무급에 기반한 기본급이라든지 이런 거를 주고, 그 다음에 성과에 기반한 성과 연봉 이런 걸 도입을 하자, 이런 시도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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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으로는 이제 별표 3개짜리인데요.
그쵸.
이제 관심도가 조금 많으신 그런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좀 중요한. 네.
첫 번째로는 선거 전부터 조금 이슈가 많이 되었던 내용이거든요.
그쵸.
근로시간을 유연화하겠다, 근로시간의 유연성을 확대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네. 네.
이 내용이 조금 많아요. 다른 내용보다는.
그쵸.
근로시간의 유연성을 확대하는 공약으로는 크게 한 네 가지, 세네 가지 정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이제 선택적 근로시간제의 정상기간 확대, 그 다음에 근로시간 특례업종과 특별 연장 근로 대상에 이제 신규로 설립된 스타트업을 포함하겠다라는 내용, 그 다음에 초과 근로시간을 저축했다가 휴가로 활용할 수 있는 근로시간 저축 계좌제 등을 이제 공약으로 제시를 했는데요.
그쵸. 네네. 그쵸. 네.
이 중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선택적 근로제랑 그 다음에 이제 근로시간 특례업종, 특별 연장 근로, 요거를 조금 한번 살펴볼까 해요.
그쵸. 이게 좀 핵심이라고 보이는데요.
네, 선택근로제의 정상기간을 확대하겠다라고 했는데요.
네.
선택근로제가 어떤 제도인가요?
그쵸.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운 얘기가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선택근로제라는 건 유연근무제 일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선택근로제라는 거를 조금 정의를 해보자면은, 근로자가 정말 자발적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을 정해야겠죠. 그럼 자동적으로 근로시간이 결정이 될 겁니다.
네.
일일 근로시간이 결정이 되고, 그렇게 선택한 일일 근로시간을 매일매일 달리 하겠죠.
네. 네네.
그러면 일정 기간 동안에 그렇게 자율적으로 출퇴근한 시간을 평균을 내가지고 그 기간, 정상 기간 안에서 일주 평균 52시간만 넘지 않도록 그렇게 근로시간을 설계하는 그런 제도를 선택적 근로시간제, 이렇게 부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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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지금 이제 정산기간을 확대하겠다라고 했는데, 현행 정산기간은 몇 개월이고 이거를 확대한다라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그렇죠? 지금 현행 정산 기간은 원칙적으로는 최장 1개월입니다.
네.
그래서 1개월 이상을 정산 기간으로 잡을 수 없고요.
네.
하지만 연구개발 업무 같은 경우는 최대 3개월까지로 정산 기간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거를 정산 기간을 더 확대를 해가지고 1년, 최대 1년까지로 정산 기간을 늘리겠다.
네.
그러니까 1년 동안 마음대로 출퇴근하고 일주 평균 52시간을 넘지 않도록만 하면은 법 위반이 없는 그런 제도를 설계를 하겠다.
네. 네.
네, 이런 공약으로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근로시간 특례 업종, 그 다음에 특별 연장 근로 대상에 이제 업종을 추가하겠다라는 거고, 그 업종은 신규로 설립된 스타트업이다라는 내용인데요.
그쵸? 네. 그쵸?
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요?
근로시간 특례 업종이라는 거는 근로기준법 59조를 좀 보시면은요.
네.
근로기준법 59조에서는 특정 업종에 대해서는 근로자 대표 서면 합의를 거치면은 현재 52시간 제한을 받지 않도록 그렇게 특정 업종을 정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업종에는 대표적으로 운송업이나 아니면 보건업, 뭐 병원 쪽이죠. 그런 업종만 한정적으로 이런 제도를 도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스타트업도 끼워 넣겠다.
네네.
이런 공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두 번째 특별 연장 근로 대상이라고 하는 거는 근로기준법 53조 3항을 말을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 보면은 현재 30인 미만 사업장에는 올해 2022년 12월 31일까지에 한해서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로 특별 연장 합의를 하면은 주 52시간이 아니라 60시간까지 하도록 지금 되어 있죠.
네네. 네. 네. 네.
근데 여기에 30인 미만 사업장뿐만 아니라 30인 이상 사업장이라 하더라도 스타트업까지도 확대를 하겠다, 이런 의지로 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올해까지지만은 그 기간도 조금 늘리지 않을까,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노사 관계에 관한 내용인데요.
네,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공공기관 노동이사제입니다.
네. 네.
공공기관 노동이사제라는 공공기관의 그 이사회에 근로자 대표가 뭐 참석을 한, 이사로 참석을 하는 그런 제도라고 볼 수 있는데 이미 법률로 시행이 됐죠.
네네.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겠다, 뭐 이런 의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무원과 교원 노조의 타임오프제 도입.
네.
이 부분은 이미 사기업에서는 그 노조 전임만 하고도 임금을 보전을 받는 제도가 근로시간 면제 타임오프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러한 근로시간 면제 타임오프 제도를 교원, 공무원 노조에도 도입을 하겠다라는 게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공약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노동위원회 조정 기능을 강화하겠다, 이런 공약을 냈는데요. 지금 노사가 교섭을 하다가 틀어지면은 바로 파업을 갈 수가 있는 게 아니고 제3자의 조정을 한번 거쳐야 됩니다.
네. 네네.
그 조정을 보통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거치는데 이 노동위원회 조정 기능이 조금 지금 미흡하지 않나, 그래서 조금 전문성을 강화하고 조정 기능을 강화하겠다, 이런 공약을 발표를 했고요.
네.
노사협의회 근로자위원의 독립성과 대표성을 강화하겠다라는 공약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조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원하청의 노사가 함께 참여하는 공동노사협의회 운영, 이것도 공약이 들어있는데 현재는 원청과 하청이 각각 노사협의회를 따로 운영을 하죠. 근데 이 긴밀성이 있다 보니까 원하청이 같이 노사협의회를 운영을 하도록 이런 공약도 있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윤석열 당선인의 그 이미지 중에는 원칙주의자라는 이미지가 좀 강하죠. 그래서 그런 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사업주가 노동조합이 설립이 되면 이걸 인정을 하지 않는 그런 걸 부당노동행위라고 하는데, 이런 부당노동행위에 대해서 엄정 대응을 하겠다.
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노동조합이 불법 파업, 뭐 보통 사업장 무단 점거를 한다든지 아니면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이런 불법 파업에 대해서도 엄정 대응을 하겠다라는 원칙 대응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시간 선택형 정규직 제도에 대해서 이제 공약으로 내걸었는데요.
네.
이제 현재 노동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뭐 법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사실상으로 조금 굳어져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풀타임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정규직으로, 그 다음에 파트타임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약간 비정규직으로 짧은 기간제 근로자로 이렇게 좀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윤석열 당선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규직의 경우에도 이제 시간 선택형 정규직이라는 이런 새로운 고용 형태로 이제 근로자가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그런 공약을 제시를 했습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근로자가 뭐 근로시간이라든가 임금에 대해서 근로조건을 좀 정할 수 있는 선택권을 좀 마련을 하겠다 이런 내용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그죠. 원칙적으로 풀타임 정규직 근로자로 채용이 되더라도 근로시간을 조금 사정에 따라서 짧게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일정 기간 동안은 그런 선택형, 네, 정규직 제도 뭐 이런 걸 만들겠다, 뭐 이런 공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런데 뭐 이 내용이 정규직으로 이미 채용된 근로자들에게 어떠한 전환 신청권을 주는 내용으로 자리매김을 할지 아니면 뭐 계약 단계에서부터 뭐 언급이 되는 그런 제도일지 아직 구체적으로 나온 바는 없기는 합니다.
그쵸.
네, 이상 제20대 대통령 당선인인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공약집을 통해서 노동공약의, 노동정책의 한번 방향성을 살펴봤는데요.
네.
일단은 이게 공약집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인수위원회를 거치고 있다라고 하죠. 인수위원회를 통해서 앞으로의 이제 뭐 정책의 방향성을 설정을 할 것 같은데 향후에 아무래도 변동의 가능성이 좀 많아 보여요.
그쵸. 근데 대부분 또 공약을 보면은 법 개정이 필요한 공약들입니다.
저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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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공약들이 실행이 되는 과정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법 개정이 일어나면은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실시간으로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올해에도 저희가 알려드릴 부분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구독을 하시면 좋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